지난주 새벽 태국 방콕 외곽의 한 고급 리조트에서 관광객들이 잠에서 깨어날 만큼 아찔한 사건이 벌어졌다. 숲과 가까운 위치 때문에 평소에도 야생동물이 종종 목격되긴 했지만 이번에는 상황이 달랐다. 리조트 정원 한가운데에 나타난 것은 성체 코브라였다. 직원이 첫 신고를 접수했을 때만 해도 단순 포획으로 끝날 줄 알았다. 그러나 코브라는 조용히 몸을 세우더니 갑자기 수영장 쪽으로 빠르게 이동하며 관광객들이 아침 식사를 하던 테라스 근처까지 접근했다. 놀란 투숙객들은 의자를 넘어뜨리며 뒷걸음질 쳤고 긴장감은 삽시간에 퍼졌다. 보안요원들은 급히 리조트 내부를 통제했지만 코브라는 이미 건물 입구로 향하고 있었다. 직원 한 명이 소화기를 들고 접근해 진입을 막으려 하자 코브라는 소리를 내며 위협적인 자세를 취했다. 순간 주변 분위기는 일순간 얼어붙었다. 현지 야생동물 구조팀이 도착한 건 상황 발생 12분 뒤. 팀장은 지금 건드리면 더 위험해진다며 관광객을 모두 후퇴시키고 조용히 포획망을 펼쳤다. 코브라는 주변 소음에 예민하게 반응하며 여러 번 공격 자세를 취했지만 구조팀이 시야를 가리는 천을 이용해 움직임을 차단하자 결국 방향 감각을 잃었다. 결정적인 순간 포획망이 정확히 머리 부분을 덮었고 팀원들이 일제히 몸을 눌러 제압하는 데 성공했다. 투숙객들은 포획이 끝나자마자 숨을 내쉬며 박수를 터뜨렸고 리조트 측은 즉시 안전 점검과 주변 숲 경계 강화에 나섰다. 현지 당국은 최근 건기와 산불 영향으로 코브라가 서식지를 벗어나 민가로 내려오는 사례가 급증했다고 경고했다. 한밤중 긴급 대피까지 이어질 뻔한 이번 사건은 인근 지역 관광객들에게 여전히 서늘한 여운을 남기고 있다.